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지난 토요일 시월 십칠일 라이딩 영상이고요. 어, 다녀온 곳은 가까운 곳 바람재. 어, 저희 출발 지역에서 바람재 다녀오면 뭐 오십 킬로미터가 조금 안되는 그 정도 거리인데, 어, 가볍게 마실 다녀오기엔 적합한 거리가 되겠습니다. 어, 보통 주말 라이딩은 좀 이른 시간에 시작을 해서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아홉 시 반, 열 시 사이, 그 사이에 라이딩을 시작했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 분들을 뵐 수 있었고요. 뭐 런닝 하시는 분, 산책하시는 분들, 또 저희처럼 자전거를 타고 나오신 분들 굉장히 많이 뵐 수가 있었습니다. 갈대를 보니까 뭐 가을 느낌이 좀 납니다. 낙엽이 이미 뭐 많이 떨어진 구간도 있었고 단풍 구경을 좀 해야 되는데 단풍도 구경하기 전에 이미 낙엽이 돼버려서 떨어진 곳이 좀 많아가지고 살짝 좀 아쉬워가지고, 그나마 바람재 올라가는 길은 좀 그래도 나무가 좀 우거진 곳이어가지고 예, 잘하면 단풍을 구경할 수도 있겠다. 아직 주변 산세에 네, 단풍 든 모습이 이렇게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뭐 예상컨대 이달 말 정도 돼야 좀 빨갛고 노랗고 한 그러한 그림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최근에 다녀온 뭐 단양에서도 아직까지 단풍이 많이 든 그런 상태는 아니었고, 오늘 함께한 마나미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설악산을 다녀왔고, 뭐 토요일 다음 날, 날인 일요일에는 적상산 쪽에 라이딩을 다녀온 것 같은데, 네, 이제서야 조금 산 정상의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지점까지 좀 울긋불긋해진 그런 사진들을 보내왔었습니다. 저도 뭐 단양에 다시 한번 또 갔다 왔었는데 아직까지도 네, 뭐 색감이 뚜렷하게 단풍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자, 지금 조류대 관찰길을 지나가고 있죠. 우리 또 어린 친구들 자전거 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인솔자분이 한 분 계시죠. 네, 굉장히 보기 좋죠. 뭐 앞에서 뭐 흔히들 하는 말, 앞에서 길막을 하네, 종잡을 수가 없네, 뭐 따릉이충, 뭐 무슨 충 무슨 충 좀 비하하는 말들로 표현을 해서 마치 내가 가는 길에 방해물인 것처럼 좀 험한 표현을 하는 것도 왕왕 볼 수가 있는데, 좀 상대적으로 조금 라이딩을 더 많이 하고 좀 더 낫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위치에 계시다면 뭐 미리 사고 예방할 수 있게끔 감속하시고 충분히 우회하셔서 라이딩 하실 수 있는 능력자 분들로 감정적으로 좀 거칠게 표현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런 것들 충분히 뭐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또 워낙에 또 빈도수가 많고 또 사고 사례도 많고 또 그러한 상황에서 사고 유발자들이 대부분 좀 뭔가 좀 운전이 미숙하거나 뭐 그런 부분에서 많이 발생했었기 때문에 또 그런 분들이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또 완전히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아니지만, 어쨌든 가급적이면은 조금 더 나은 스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사고를 더 잘 피해 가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이해를 하는 게 큰 넓은 마음을 갖고 어, 사고를 피할 수 있게끔 충분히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는 게 어떨까 뭐 생각해 봅니다. 뭐 그렇게 정리하죠. 자, 바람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바람재에 뭐 나들이 나오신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뭐 의자까지 가져와서 나무 그늘 밑에서 여유 있게 또 바람 쐬는 모습도 볼 수 있었고, 보이시는 커피숍에도 오늘 네, 사람들이 꽤 계셨습니다. 물론 이제 뭐 다 실내에서 마, 마스크도 하고 계신 모습 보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바람재 다운힐 하는 모습입니다. 맨날 힘들게 올라가는 것만 찍다가 오늘은 좀 시원하게 내려가는 모습 한번 담아봤습니다. 어, 다운힐의 명수, 앞잡이 대장, 앞잡이 끝판왕, 뒤로 가는 것을 할 줄 모르는 남자 킨조가 다운힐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킨조와 더불어 제 주변에서 다운힐의 명수 더비 형님이 계시고요. 또 요즘에는 또 신카이도 장난 아니게 쏘는데, 아, 그래 봤자 뭐 브레이킹 거의 반클러치 잡듯이 브레이크 잡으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네, 화면상은 굉장히 빨리 보이는데 실제로는 저 정도로 빠르게 내려가지는 못합니다. 자, 이 바람재 오는 길이 상당히 좀 포장을 이제 잘 해놔가지고 도로를, 그전에는 거북이 등짝 갈라진 것처럼 굉장히 좀 도로 상태가 안 좋았는데 뭐 최근에 포장을 다시 해서 굉장히 매끈한 그러한 도로 상태를 볼 수가 있었고요. 저희가 왔던 길입니다. 네, 황룡리 지역이고요. 보통 이제 저 끝에서 저희는 이제 좌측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우측에서 넘어오는 길이 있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대청댐 갔다 오다가 지금 이제 쳐다봤던 우측 길로 해서 지금 길로 따라서 집으로 복귀했던 적이 있는데, 예, 저 길 따라서 가면 대청댐으로 넘어갈 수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뭐 생소한 길이었지만 어떻게 길을 헤매다 보니까 알게 된 길인데, 어, 다음에는 이제 바람재 진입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우회전하는데 직진을 해서, 직진을 하면 얼핏, 얼핏 듣기로는 반석동 쪽으로 넘어간다고 하는데 그 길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터널을 지나서 앞쪽에 보이는 저 다리 위에 조형물, 아람찬교죠. 지금 달리고 있는 길이.
합강이 보이고요. 좌측엔 합강, 우측편에는 이제 뭐 대청댐으로 갈 때 이동하는 캠핑장 방향이죠. 네, 아람찬교 끝에서 이렇게 좌회전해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반대쪽 다리 끝부분에도 반대쪽 이제 강 건너 자전거 도로로 넘어가는 내리막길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좌측은 캠핑장, 우측은 저희가 왔던 이제 합강 인증센터 방향으로 이동하게 되겠습니다. 굉장히 뭐 한가롭게 달리는 모습이고요. 오늘은 전날 어, 늦게까지 친구들하고 수다를 떠느라 아침에 늦잠 잔 것도 있고, 최근에 좀 레이스를 뛰면서 다리가 상당히 많이 뭉쳐 있어 가지고 저도 오늘은 좀 리커버리 개념으로 네, 살방하게 탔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보여지는 부분들이 대부분 이제 갈대숲으로 이루어졌던 곳인데, 고라니가 워낙에 많이 출몰하는 지역이어가지고 실제로 뭐 재작년에도 저희 주변에 뭐 같이 라이딩은 하지 않았지만 항상 스트라바 기록에 이름이 이제 있는 분이셨는데 고라니와의 어떤 충돌 사고로 굉장히 큰 부상도 입었던 적도 있고, 그 사건 이후로 야간 라이딩을 저희 주변 친구들이 네, 상당히 좀 망설이고 지금도 네, 야간 라이딩을 거의 하질 않고 있죠. 해도 어, 저수지 쪽, 공도 쪽 위주로 하지 이쪽 자전거 도로 타고 합강 쪽으로는 상당히 좀 자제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렇게 벌초 작업을 해놓으면 좀 시야가 확보가 되니까 네, 고라니나 야생동물들이 은둔하기 조금 어렵겠죠. 그렇게 되면은 뭐 사고 빈도수도 더 낮아질 테고요. 언제부턴가 이 길에 이제 바람개비들이 꽂혀 있습니다. 상당히 좀 보기 좋고요. 점점 자전거 타면서 그 눈이 굉장히 즐거워지는 그러한 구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좌측에 보였던 화장실도 최근에 새로 지어졌고요. 원래 저런 화장실이 없었는데 야구장에만 간이 화장실 같은 게 있었는데 뭐 저렇게 깨끗한 화장실이 생겨난 거 보고선 어, 더 많은 사람들이 라이딩하면서 휴식도 취하고 또 용변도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나미와 지금 항공부대를 보면서 아, 저 안에서 크리테리움 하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나눴는데 굉장히 좀 넓죠. 저기에서 크리테리움을 한다고 하면은 한 다섯 바퀴 여섯 바퀴 돌면 그것만으로 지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러한 일이 발생하진 않겠지만 그런 행사가 있다면은 한 번쯤 참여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자, 지금 합, 그 지금 홈플러스 뒷길 정자길에서 내려오면서 제가 큰 뱀을 봤는데 <laughs> 지금 앞, 제일 먼저 앞서가던 킨조가 밟았는지 안 밟았는지 긴가민가 하다는 얘기하고, 저희 둘은 마나미와 저는 뱀을 보고서 깜짝 놀래가지고 소리치면서 내려왔었는데, 아우, 가을이라 확실히 뱀이 독이 오를 대로 올라왔는지 색깔도 알록달록하고 크기도 굉장히 컸었고, 지리산이나 뭐 이런 데서 보지도 못했던 뱀을 저희는 아주 그냥, 예, 흔하게 비 오는 날 땅에서 스멀스멀 기어 나오는 지렁이 마냥 지렁이 보는 것처럼 아주 빈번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저렇게 살아있는 경우보다는 상당히 좀 다이어트를 많이 한 상태로 보는 경우가 많은데, 어, 뭐 무사히 라이딩 마치고 지금 용바이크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안쪽에 들어와 보니 저랑 똑같은 모델의 자전거가 있었는데, 가만 보니까 예, 뒤쪽에 행어 부분이 부러져 있었습니다. 네, 수리가 들어온 자전거 같은데 뭐 겉에가 대부분 깨끗한 거 봐서는 누가 드레일러 쪽만 때려 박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외관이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행어만 똑 부러진 게 누가 와서 박은 건지 아니면 단차가 있는 데서 충격이 있었던 건지 행어만 부러져 있더라고요. 네, 아이고, 산지 얼마 안 된 자전, 자전거일 텐데 고장이 났으니 얼마나 마음이 안 좋을까요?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 물론 저는 저렇게 큰 사고를 나본 적은 없지만 뭐 여하튼 자전거 잘 타는 거는 안 다치고 타는 게 제일 잘 타는 거죠. 한참 구경을 하다가 네, 굉장히 좀 샵이 바쁜 것 같아서 더 이상 여기서 꾸물거렸다가는 걸리적거릴 것 같아서 바로 복귀를 했습니다. 빨리 지나가는 가을, 더 늦기 전에 단풍 구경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